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또 재밌는 체스 경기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영상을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지금 Airthings Masters 8강이 지금 진행 중인데 워낙에 재밌는 경기가 하루에 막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또 지나가고 나면은 분석하기 좀 그래서 일단 오늘 두 개를 만들기로 결정을 했고요. 자, 히카루 선수랑 또 Levon Aronian 선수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두 선수가 8강에서 만났는데 지금 칼슨도 있고 지금 히카루 선수가 칼슨과 또 반대편 쪽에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결승에 올라가면은 또 이제 두 선수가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또 강한 선수들이 워낙에 많아서 결승에 올라가지 못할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아르메니아의 넘버원 Levon Aronian 선수가 백으로 경기하고요. 히카루 선수가 흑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런던 시스템으로 진행이 됐어요. 백이 빠르게 어두운색 비숍을 F4로 꺼내면서 일단은 폰 구조를 그 다음에 다들 준비를 했죠. 자, 그리고 나서 런던 시스템을 이제 상대하는 가장 일반적인 일단 폰 구조와 비숍 전개, 비숍이 와서 이 상대에 나와 있는 비숍을 공격을 합니다. 자, 비숍이 나가서 체크를 거는데 요거는 좀 일반적인 수는 아니에요. 보통은 런던 시스템에서 백이 비숍을 D3 칸에 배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 뭐 킹 사이드로 공격을 한다거나 혹은 지금 나이트가 뛰어 들어오는 여기 E4 칸을 이제 방어를 하거든요. 나이트까지 전개해서. 근데 지금 체크를 걸면서 밖으로 나갔어요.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C3를 두면서 폰 구조를 갖춰갑니다. 런던 시스템에서 이제 많이 쓰이는 이제 폰 구조인데 일단 오프닝 자체가 비숍을 꺼내놓고 이 백이 요 D4 칸을 강하게 지켜가면서 뭐 나이트를 심는다거나 그러니까 천천히 공격을 하는 오프닝이에요. 그러니까 백이 뭐 C4로 올라가면서 상대 중앙을 막 공격하는 오프닝이 아니라 일단 천천히 가기 때문에 C3로 이렇게 D4 칸을 강하게 수비를 하면서 진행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캐슬링 했고 나이트 전개가 되고 퀸이 E7으로 옵니다. 자, 여긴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런던 시스템을 쓰는 백 입장에서 이런 순간에는 그 경계를 잘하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서 흑한테 어떤 의도가 있어요. 얘가 그냥 움직인 게 아니라 다음 수에 어떤 위협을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눈치채지 못하고 예를 들면 캐슬링을 한다 이러면은 흑이 갑자기 경기가 되게 쉽게 풀려나갑니다. 자, 그 어떤 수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전략적으로 여기서 캐슬링을 하는 거는 전략적으로 실수다 라고까지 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냐면 흑이 여기서 D5로 밀고 나와요. 자, 그러면 중앙에서 브레이크가 가능한데 지금 뭐 나이트를 잡는 것도 별 도움이 안 돼요. 어차피 나이트로 뒤로 되잡으면서 이 폰 브레이크가 성공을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비숍이 도망간다는 거는 포지션적으로 거의 상대한테 주도권을 너 다 가져 하고 주는 거랑도 똑같아요. 왜냐면 다음 수에 폰이 전진하면서 나이트를 쫓아낼 거거든요. 나이트 쫓겨나면 지금 킹 사이드 쪽으로 자, 비숍 대각선도 열렸고 흑이 경기를 훨씬 편하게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여기서 이제, 그렇다고는 아니고 무조건 일단 잡아야 되는데, 잡게 되면은 이렇게 교환이 왕창 일어나면서 여기서도 흑이 괜찮습니다. 왜냐면 폰이 전진하면서 비숍의 대각선이 열렸거든요. 게다가 나이트가 뭐 E4 칸으로 전진한다거나 그게 가능한 게 흑이 중앙에 자신이 점유율이 더 높기 때문에. 자, 그래서 백 입장에서 이 상대가 이 E5 전진을 만들려고 하면은 무조건 막아야 돼요. 그럼 어떻게 막느냐? 가장 일반적인 게 여기다 나이트를 심는 거죠. 그러니까 캐슬링이 아니라 나이트를 심게 되면 상대가 전진할 수가 없어요. 충분히 E5 칸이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다음 수에 나이트까지 끌어오면서 일단은 중앙을 계속 유지를 해갈 수가 있는 거죠. 자, 실제로도 나이트를 일단 중앙에 배치를 했고요. 자, 나이트가 뛰어드는데 나이트를 일단 제거하고 나서 퀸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 흑이 폰을 전진해서 요 E4 폰, 일단 더블 폰을 일단 지켜냈죠. 그러니까 상대 진영에 일단 침투가 되어 있는 폰이기 때문에 일단 잘 지켜놨는데, 자, 폰이 전진하면서 여기 E5 칸에 백한테 전초기지를 어떻게 보면 넘겨줬습니다. 지금 전초기지가 상대한테 넘어갔고, 여기는 이제 폰으로 공격할 수가 더 이상 없죠. 자, 그럼에도 이렇게 선택한 이유는 흑 입장에서는 요 나이트는 언제라도 비숍이나 나이트가 있으니까 제거하면 돼 라고 일단은 판단을 한 거죠. 자, 근데 아로니안 선수는 최대한 이 전초기지를 활용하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비숍으로 나이트를 제거를 해버리죠. 그러니까 이 나이트를 제거할 수 있는 기물 하나를 없애버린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일단 킹사이드 쪽에 조금 확장을 합니다. 지금 백 입장에서는 가장 바라는 포지션은 어떤 걸 거냐면, 지금 요 비숍, 어두운색 비숍 두 개를 제거하게 되면 얘는 좋은 나이트고요, 얘는 나쁜 비숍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나이트 대 나쁜 비숍. 왜냐면 이 나이트가 이 폰이 전진하면서 더 이상 폰으로 쫓아낼 수가 없고, 그러면 이 기물로 잡아야 되는데 룩으로 잡는 거는 너무 손해가 막심하죠. 그러면 비숍으로 잡아야 될 텐데 이 밝은색 비숍은 나이트를 때릴 수가 없어요. 얘는 밝은색 비숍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두운색 비숍만 딱 서로 간에 제거가 되면 백이 이제 좋은 나이트 대 나쁜 비숍 싸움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올라갔고요. 자, 비숍이 빠져나옵니다. 얘가 어딜 향해 가느냐? 얘가 지금 D3, 지금 자신도 전초기지가 있으니까 여기를 지금 향해 갑니다. 자, 어딜, 오긴 어딜 와! 하고선 지금 비숍을 때리는데, 지금 들어가면 나이트한테 잡히니까 그러면서 이제 폰까지 뺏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 히카루 선수가 요 나이트를 먼저 제거를 해버리죠. 자, 그리고 나서 비숍이 침투를 합니다. 자, 퀸이 피했고, 자, 이러면 되게 재밌는 상황이 연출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이지 않은 상황이에요. 보통 이렇게 전초기지는 나이트가 차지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비숍들이 자신의 폰 구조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전초기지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자신의 폰 색깔과 같게 되면 얘들이 나쁜 비숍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근데 백도 그렇고 흑도 그렇고 자신의 폰 구조 바깥에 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활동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흑의 비숍이 뒤에 있었다. 이러면 얘는 그냥 나쁜 비숍이라고 평을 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움직여서 지금 상대 진영을 이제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얘는 이제 좋은 기물이라고 평가를 또 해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흑은 퀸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만들려고 합니다. 자, 백은 F4로 올라가면서 일단 킹사이드 쪽에 좀 더 집중을 하죠. 지금 요걸 앙파상으로 잡게 되면 비숍의 전초기지가 무너지고요. 게다가 G열에서 이제 공격을 받게 되니까 일단 앙파상으로 잡진 않았고요. 자, 흑이 이제 막아섭니다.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 밝은 색 칸에 이제 백한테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또 비숍은 밝은 색이죠. 그러니까 흑의 비숍이. 그래서 밝은 색 칸에서 일단 전진하지 못하게 막는데, 자, 킹부터 안전하게 지켜놓고, 자, 백의 의도, 아로니안 선수는 이제 다른 의도를 보여주죠. 바로 룩이 H3로 올라갑니다. 가서 지금 어딜 가는 거냐면 이렇게 와서 상대의 킹사이드를 공격할 생각이에요. 자, 하나가 움직이고 나면 그러면 다른 룩까지도 여기에 침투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지금 하나 좀 짚어드리면 흑이 폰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걸 잡으면 난리가 납니다. 자, 일단 공짜긴 한데 백이 E6 폰을 잡으면서 들어가 버리죠. 자, 이러면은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비숍이 이쪽 상대 킹을 거의 어떻게 보면은 잡아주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들어가 버렸죠. 자, 룩으로 수비한다. 퀸이 따라 들어오면서 체크. 자, 그러면 뒤쪽으로 도망갈 수가 없고 킹이 내려오면 비숍으로 퀸을 잡아버립니다. 왜냐면 지금 다음 수에 체크메이트가 있기 때문에 흑은 이 퀸을 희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경기는 그냥 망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히카루 선수는 폰을 잡을 수가 없었고 일단은 이제 퀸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준비합니다. 자, 룩부터 심어놓고 이제 다른 룩까지 이제 끌어올 준비를 하는 거죠. 자, 킹이 수비하고요. 자, 폰 교환하고, 자, 백이 폰이 올라가면서 일단 상대 퀸사이드 쪽 확장을 최대한 저지를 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 좀 짚어드리면 이 비숍을 잘 보세요. 얘가 진짜 괴물입니다. 보시면 상대 킹사이드 그리고 이 퀸사이드 쪽에선 그러니까 유일하게 흑이 공격할 수 있는 B파일, B열을 완전히 차지를 해버렸죠. 그럼 여기는 룩이 사용을 할 수가 없는 칸이에요. 자, 게다가 폰이 올라가면서 이 뒤에 있는 자신의 폰까지 수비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역할을 동시에 하는 기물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강한 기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룩이 올라옵니다. 얘가 지금 이 B열을 차지를 해야 되니까 지금 여기 BA 칸을 못 쓰니까 지금 여기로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자, 퀸이 먼저 피하고요. 자, 퀸이 왔을 때 여기서 저는 이 아로니안 선수의 이 다음 수를 굉장히 좋다고 평가하거든요. 되게 멋진 수다라고 평가되는데 그 수가 바로 A5예요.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는 수거든요. 근데 이게 저는 굉장히 멋지다고 평가를 합니다. 자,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백은 의도가 명확해요. 자, 룩이 이렇게 쏙쏙쏙 들어가가지고 이 킹사이드 쪽을 압박을 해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G6 그 폰도 위험한데 나중에 퀸까지 와가지고 퀸이 막 이렇게 희생 공격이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그 의도가 있는데, 그러면 흑은 어떻게 할 거냐? 최대한 이 퀸사이드 쪽에서 반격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근데 지금 이 BA 칸을 쓸 수가 없어서 이제 뭔가 만들기 위해서는 이쪽 퀸을 이용해서 교환한다거나 혹은 여기서 이제 더블 해가지고 상대 B2 폰을 공격을 해줘야 돼요. 근데 그거를 막는 수입니다. A5가. 보시면은 자, 여기 B열에 있는 칸들을 이런 식으로 백이 차단을 해버립니다. 그리고 BA 칸은 지금 비숍 때문에 쓸 수가 없고, 그러면 결국 흑이 이렇게 이제 교환하자고 들어와야 될 텐데, 이렇게 되면은 교환하고 나면 백이 통과한 폰이 생겨버려요. 그럼 룩을 배치해가지고 이제 밀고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아까 전에 이렇게 막 빙글 돌아가가지고 공격하는 거는 그냥 잊어버리고, 이제 룩이 이렇게 돌아 내려와가지고 다시 퀸사이드 쪽에서 자신의 우위를 살려서 경기를 풀어갈 겁니다. 왜냐면 흑한테는 이 더블 폰이라고 하는 약점이 여기서 이제 폰 우위를 내주는 이제 결과가 되니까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렇게 퀸 교환하는 것도 내키지가 않고, 근데 더블을 해야 되는데 폰이 여기서 지금 전진을 하면서 막으니까 여기서 지금 B6와 이 룩으로 더블 해가지고 압박하는 것도 불가능해졌죠. 그러니까 이 A5가 상대의 공격을 전부 다 차단을 해버리는 그런 수입니다. 그러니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이 그 수의 깊이가 이제 느껴지는 그런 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룩이 이동을 했고요. 자, B3까지 두면서, 자, 니 어디 올 테면 와봐. 그러니까 퀸 교환하게 되면 이제 protected 그 passed pawn이 생기죠. 이러면은 백이 룩을 빼올 겁니다. <laughs> 얘가 이제 이쪽에서 필요 없고 이쪽으로 와서 이제 퀸사이드 쪽 싸움으로 전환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퀸이 피하고 일단 룩한테 자리를 내주는데 사실상 크게 도움이 되진 않죠. 자, 백은 룩을 이제 거의 다 데리고 왔어요. 바로 다음 수에 공격할 준비하니까 룩으로 수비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퀸이 빠집니다. 자, 이제 아로니안 선수가 여기 잡아놨으니까 이제 공격으로 전환하는 거예요. 자, 왜 여기서 잘 지키고 있던 상대 공격을 막고 있던 퀸이 빠지느냐? 자, 흑이 요 폰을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서 백이 이제 경기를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자, 그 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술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이 폰을 그냥 버리고 가지 않았을 거고, 사실 히카루 선수도 이걸 잡지는 않았어요. 근데 잡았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은 퀸이 D1으로 갑니다. 자, 룩을 때렸어요. 그 체스에서는 이제 위협을 동시에 두 개를 만들게 되면 상대가 방어를 못 하거든요. 특히나 멀리 떨어져 있는 두 개를 같이 때리면 그거는 수비가 굉장히 힘듭니다. 지금 하나의 위협은 바로 눈에 보이죠? 근데 다른 하나의 위협은, 자, 룩이 도망갔을 때, 자, 두수 체크메이트가 있거든요. 조금 멋을 부리고 싶다 그러면은 퀸으로 요 폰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비숍한테 위치가 거의 잡혀있는 상태에서 폰을 잡게 되면 체크메이트로 끝납니다. 자, 이건 멋을 부린 거고 그냥 룩으로 잡았을 때도 퀸이 따라오면서 체크메이트로 이게 끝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요 폰은 이제 함정이었고, 그래서 히카루 선수도 빨리 돌아가서 수비합니다. 여기 먼저 수비를 해두는데, 자, 그래도 들어가죠. 자, 폰을 지키면서 또 이제 뭔가 압박을 만들고, 자, 룩으로 수비를 하지만 이제 다시 한번 전술이 있죠. 아로니안 선수한테 바로 다음 전술은 여기서 룩이 G6를 때리고 들어가죠. 자, 이거는 룩으로 잡을 순 없어요. 룩으로 잡게 되면 다시 한번 폰이 잡히면서 지금 룩으로 막으면 뒤에 있는 퀸이 잡히고요. 지금 대각선이 잡혔기 때문에 킹이 G7 칸으로 수비도 못해요. 그러면 도망가면은 이제 룩한테 잡히면서 이건 뭐 거의 경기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퀸으로 결국 잡을 수밖에 없고, 이러면은 퀸과 룩 두 개의 싸움이 진행이 됐어요. 근데 여기서도 이 비숍의 역할이 정말 지대하죠. 얘가 이 킹 사이드를 전부 다 잡아주고 있고 킹은 빠져나갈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 입장에서 뭔가 노려볼 수 있는 건 그 이제 하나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퀸을 상대 진영에 침투만 시키면은 경기를 승리합니다. 뭔가 그 잠입 액션 게임처럼 퀸만 침투를 시키면 되는데 지금으로서는 뭔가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들이 별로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일단 퀸부터 이동합니다. 킹을 먼저 안전하게 배치해놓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킹이 들어가죠. 자, 일단 숨어 들어갑니다. 폰은 하나 내주고선 얘는 관심 없어요. 폰 일단 가지라고 하고, 자, 퀸이 이렇게 해서 지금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자, 룩이 뭔가 반격을 만드는데 사실 뒤로 가서 수비하려고 했어도 이 C7, C6 칸을 이용해가지고 침투를 했을 거예요. 네, 히카루 선수는 일단 좀 더 반격을 만들려고 했고, 자, 퀸이 침투하면서 이제 문제가 생겨버렸죠. 그러니까 바로 일단 폰이 위협이 받으니까 비숍으로 수비를 하는데, 자, 퀸이 이 어두운 칸, 이 비숍과 연계해서 이제 공격하려 들어옵니다. 자, 룩이 뒤쪽으로 일단 수비를 하는데, 사실 이 수를 두고 나서 히카루 선수가 바로 경기를 포기합니다. 자, 왜냐면 지금 백의 공격이 워낙 강하거든요. 또 체크메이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백의 수순을 한 두세 수 정도만 한번 찾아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공격을 할 거냐면 지금 흑의 킹이 거의 보시면은 갈 수 있는 칸들이 굉장히 압박을 당하고 있고, 게다가 룩들은 수비를 별로 도와주고 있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게 이 흑의 이 어두운 칸들이 큰 약점이죠. 그러니까 바로 체크에 들어가면 돼요. 자, 체크 들어가면 지금 갈 수 있는 칸은 여기밖에 없죠? 게다가 이 대각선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퀸이 이렇게 체크를 걸었을 때 지금 룩으로 수비가 안 됩니다. 지금 체크 걸면은 뒤로는 못 가고 H6로 와야 되는데 그 다음 수에 비숍이 F6로 따라오면은 어떻게 보면 경기를 거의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왜냐면 다음 수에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룩을 버려가면서 흑이 막 이렇게 시간은 벌 수 있거든요. 막 이렇게 비숍 버려가면서 막 시간은 벌 수 있는데 사실상 이거는 뭐 의미가 없고 그냥 이 다음 수에 비숍이 오는 거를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 경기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결과를 좀 보여드리면 자, 여기서 대진표에서 보시면 칼슨과 두보프는 비겼고요. 네폼니아치와 라자보프도 비겼고, 자, 히카루 선수가 Levon Aronian한테 졌습니다. 첫날 져서 일단 둘째 날 무조건 승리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고, MBL 선수가 또 웨슬리 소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첫날 8강 첫날이 끝났는데 8강 둘째 날도 또 정말 재밌는 경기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재밌게 일단 살펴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재밌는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또 만나요.